안녕하세요, 스포츠 토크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하나 비수를 꽂으려고 영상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유튜브 이제 검색해보시면은 스포츠 배팅법이냐, 뭐 스포츠 필승 배팅법, 뭐 신개념 배팅법, 뭐 이런 영상들이 뭐 검색하시다 보면 많이 나와요. 근데 제가 이거에 대한 환상 확 깨드리겠습니다. 자, 스포츠 배팅법. 자, 주로 스포츠 배팅법이라고 하면은 뭐 세 폴더 이상 가면은 안 된다. 무조건 먹으려, 그 적중을 하려면 단폴이나 두폴을 가야 된다. 자, 세 폴더 이상은 안 되고 단폴 두폴을 가야 된대요. 자, 확률적으로 맞는 말이에요. 단폴 두폴이 당연히 적중 확률이 높겠죠. 당연히 높아요. 하지만 여러분, 토토라는 게, 자, 일명 프로토, 네, 스포츠 토토라는 게 결국에는 오래 하면 할수록 돈을 잃는 싸움입니다. 자, 여러분, 확률적으로 스포츠 토토라는 게 왜 돈을 잃는 싸움이냐면은 결국엔 오십 대 오십이라는 그런 수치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정배라는, 정배가 있고 역배가 있습니다. 스포츠에는 무조건 정배나 역배가 있죠. 근데 정배를 항상 가요. 자, 정배를 항상 다섯 경기 갖다 쳐봐요. 다섯 경기 정배를 계속 갔어요. 다섯 번 다 먹었네? 다 적중했네? 근데 이 정배는 뭐 일 점 이오, 일 점 삼공 이렇게 배당이 상당히 낮습니다. 이 정배를 다섯 번 먹더라도 만약에 두 경기를 두 경기를 연속으로 틀려버린다. 그럼 그때부터 손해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결국엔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스포츠 토토는 오래 하면 할수록 돈이 있는 싸움입니다. 그래서 저, 제가 드릴 말씀은 스포츠 토토라는 것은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아니라 토토란 돈을 벌려고 시작한 순간, 그런 마음가짐을 먹는 순간 그때부터는 이제 건전한 베팅이 아니라 이제 그때부터 생활이 되는 거예요. 토토라는 것은 진짜 건전하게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지인들한테 하는 말 그대로 어, 관전벳 하는 거야. 딱 이 말만 지키시면 됩니다. 딱 관전벳으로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건전하게 즐기는 게 스포츠 토토의 참된 묘미지, 막 불법 토토 막, 막 몇백만 원 꼴고, 응? 막 집문서 날리고 막 친구들한테 돈 빌리고, 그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 물론 토토는 따면 좋아요. 하지만 확률적으로 딸 확률도 낮고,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 피해를 너무 많이 입혀요. 그렇기 때문에 토토는 정말로 그냥 관전, 그냥 관전한다는 마인드로 조금씩 만 원, 이만 원 이렇게 베팅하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다른 영상 보면 스포츠 필승 베팅, 필승 베팅 막 이런 터무니없는 영상들이 많아요. 이런 스포츠 필승 베팅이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세상에. 예? 이러면은 봐봐요. 스포츠 필승 베팅이 있으면 그 사람이 이걸 알고 있어요. 어, 나 스포츠 필승 베팅 알고 있는데? 그러면 지 혼자서 헤쳐먹으면 되지 뭐하러 유튜브 영상까지 찍어가지고 그거를 사람들한테 알려주면서, 어? 그러면서 썸네일 보면 그런 애들은 다 카톡 아이디가 있어요. 이 말은 뭐냐? 응? 썸네일에 카톡 아이디가 있고 결국에는 총판이라는 거죠. 자, 이 총판이 뭐냐? 토토 총판이라는 건 뭐냐? 자, 자기 거 코드, 자기 거 코드 아래로 이제 회원을 가입을 시킵니다. 그래서 이 회원이 베팅하는 거에 대하여 롤링이든 뭐 그 죽으면 받는 금액, 그 정확한 용어를 잘 모르겠는데 죽으면 받는 금액 그런 게 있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아무튼 이제 이 두 가지로 총판은 나뉘는데, 이제 이 회원이 베팅하면은 그 회원에 대한 롤링으로 돈을 받거나, 이 회원이 만약 백만 원 죽었다 그러면 죽는 금액 뭐 삼십 퍼센트, 그럼 삼십만 원 받고, 이런 게 토토 총판입니다. 자, 스포츠 필승 베팅법을 아는 사람이 유튜브 영상으로 나 스포츠 필승 베팅 이런 게 있어 알려줄게 하면서 여러분들을 꼬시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결과적으로는 그럴듯한 영상 또 짜냅니다. 응? 뭐 그런 거 막 직원들 구해가지고 스포츠 필승 베팅 이런 거 다 막 그 포토샵 잘해가지고 영상 딱 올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혹하죠? 네? 여러분들 혹할 수밖에 없어요. 와, 이런 베팅 있었어? 와, 이 사람 거 따라가면 무조건 먹겠네? 이러면서 그 사람한테 카톡을 이제 보내기 시작하죠. 결국엔 그 사람들은 사장님들, 아니, 그 회원, 회원을, 회원을 꼬시기 위한 그런 묘책으로 쓰는 영상으로서, 형님들은 절대 이 영상에 속지 말고 이 총판들을 꼬임수를 넘어가면 안 됩니다. 스포츠 필승 베팅이란 건 없어요. 그냥 자기가 좋아하는 팀, 자기가 응원하는 팀 가는 게 스포츠 토토고, 결국에는 분석, 그러니까 분석은 어느 정도 있지만 그런 분석은 자기 스스로 하면서 건전하게 즐기는 게 토토지, 이렇게 누군가를 따라가는 순간부터 스포츠 토토는 깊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신개념 베팅. 이것도 필승 베팅이랑 똑같아요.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냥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세요. 쉽게.
자, 신개념 베팅이라는 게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자, 스포츠가 지금 뭐 몇백 년이 됐어요. 토토, 스포츠 토토가 한 백 년 정도 이제 그런, 뭐, 그러니까 백 년 아니, 그러니까 오바 치면은 그 정도로 오래된, 오래된 이제, 한마디로 이제, 음, 스포츠 토토도 오래된 그런, 그쵸, 복권 같은 건데, 복권 같은 건데, 이런 신개념 베팅이라는 게 있다는 게 터무니없는 말인 게, 아니, 이런 거 알면은 지가 하면 돼요. 지가 하면 돼요. 그냥 집에 혼자 꺽꺽 숨어가지고, 어? 혼자 이렇게 신개념 베팅법 때려가면서 자기 혼자 적중하면 되는데, 뭐하러 이런 유튜브 큰 회사에다가 영상을 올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주, 보여주겠습니까? 다 그런 영상은 다 짜내게 한 영상이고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사설토토로 인내, 사설토토로 이제 바로 끌어당기는 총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영상 더 이상 믿지 마시고, 자, 저희 스포츠 토크남은 정말 현실적으로, 현실적인 말만 해드립니다. 말만 해드리고, 저희는 정말 카톡, 뭐, 뭐, 총판, 이런 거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하고요. 저희가 만약에 나중에, 나중에, 나중에 잘 돼서라도 카톡이나 뭐 카톡 아이디 남긴다, 막 그런 거, 그런 거 보이면 바로 유튜브 떠나겠습니다. 저희는 절대 그런 짓 안 하고요. 저희의, 저희의 정말 모토는 그냥 저희는 진짜 스포츠를 좋아해서 정말 저희가 좋아하는 팀을 분석하고 그리고 여러분과 공유를 하는 그런 영상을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저희는 정말로 이런 신개념 베팅, 뭐 스포츠 필승 베팅 이런 터무니없는 말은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탕 발린 소리니까 믿지 말고 저희 스포츠 토크남과 같이 이렇게 건전하게 관전벳으로 소소하게 즐기면서 이렇게 즐기는 토토, 스포츠 토토를 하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깔끔하게 정리하자면은 이런 유튜브에서 떠나는 영상들 믿지 마시고, 그리고 불법 사설 토토를 절대 하지 마세요. 그거 손대는 순간 마약보다 중독성이 심해집니다. 그러니까 스포츠 프로토, 프로토로 진짜로 한 만원, 이만원, 그래, 어, 승부 보고 싶다 그날은 그럼 오만원, 이렇게 십만원 이런 식으로만 베팅을 하셔야 되지, 절대 막 몇백만 원 이렇게 돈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통장도 더러워지고 그게 뭡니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뭐, 아, 나도 사설 토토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가지셨던 분들은 절대 하지 마시고 다시 그냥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그런 마음으로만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